안녕하세요. 행복한 오기, 오기언입니다. 모두 다 행복하세요. 이제 구월입니다. 가을이 대문 앞에 와 있어요. 대문만 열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또 이 제라늄, 어, 너무 속상해요. 우리 집에 온 지 몇 년 됐어요. 제가 이렇게 예, 전문적으로 꽃을 배우기 전에는 그냥 잘 몰라가지고 이 제라늄이 봄마다 너무 예쁜 제라, 제라늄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눈에 보일 때마다 하나씩 둘씩 <laughs> 데려다가 그냥 키웠어요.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식이 없어서 <laughs> 얘네들을 좀 행복하게 이게 좋게 못 키운 것 같아요. 정말 미안하고, 에이, 내가 좀 무식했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. 꽃을 키우려면은 좀 알고 그렇게 키우든지 하지. 그래서 제가 올해 초여름 때부터 이제 꽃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꽃을 원래 좋아하고 취미로 꽃을 막 사다 나르고 하기는 했지만은 이게 정식으로 배우지는 잘 안 했어요. <laughs> 예쁜 꽃 보기만 할 줄 알고 그냥 또 그렇게 바쁘게 사니라고. 근데 원래는 우리 본의 아니게 시간이 많이 주어졌잖아요. 그 코로나로 인해서 친구들도 잘 만나지도 못하고, 그리고 뭐 취미, 취미 활동 밖으로 운동, 뭐 헬스장 운동 그런 데도 가지 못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, 그 내가 좋아하는 꽃을 저절로 바라보게 생겼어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배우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서 제가 우리 집에 있는 꽃들한테 정말 미안했어요. 꽃들이 좀 여러 가지 있거든요. 음, 뭐 장미, 란타나, 뭐 허브 장미, 뭐 제라늄이 제일 많아요. 그리고 카랑코에, 카랑코에도 음, 키울 줄을 몰라가지고 좀 힘들게 걔네, 걔들을 많이 힘들게 했던 것 같아서 이제 좀 잘 해줘서 <laughs> 걔네들도 행복하다 소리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얘가 결국은 음, 다른 애들은 제가 그래서 배우면서 하나씩 하나씩 급하게 분갈이를 했었어요. 근데 분갈이를 해가지고 요렇게 잘 큰 녀석도 있어요. 꽃 예쁘게 한 송이 착 폈어. 제가 얘가 더 크기를 바라지만은 그래도 꽃 좀 봐, 꽃 좀 봐주고 그 꽃대를 자르려고 그냥 놔뒀었어요. 이 목대가 굉장히 굵어요. 우리 집에 온 지 좀 오래됐다는 증거예요. 큰 화분에 막 심어놨던 것들을 다 제가 화분을 털어서 하나하나 이렇게 나눠서 심었어요. 얘도 거의 몇 년 정도 됐는 애예요. 근데 목대는 <laughs> 이렇게 뼈아름이 됐어요. 그렇지만은 어, 잘, 그, 요렇게 가, 요렇게 하나씩 떼서 갈라주는데도 요렇게 꽃몽오리가 하나, 둘, 셋, 이렇게 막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꽃몽우리 그냥 놔뒀어요. 꽃 좀 피게 피면은 꽃 좀 보고 또 얘하고 어, 이 정도로 이렇게 키만 크고 좀 앙상한 가지들이 한두 개 더 있어요. 그래서 같이 합쳐서 풍성하게 얘는 키우고 요런 애는 외목대로 키우고 그러려고 놔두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꽃은 꽃 예쁘죠? 한 송이 자기 몸집도 크지 않는데 꽃송이를 꽤 크게 키웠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뼈라름 대버리고 이미 요렇게 만져보니까 물렀어요. 아니 물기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관리하느라고 했는데도 영 요런데 다 물러서 휙 꺾어지고 그래요. 그래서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데까지 요 새파란 요 잎이 살아있는 곳 요런 데는 살릴 수 있는 데까지 살려서 삽목을 좀 해보고 이 몸통을 어, 없애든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. 일단은 자르기 위해서 저는 요 알코올을 씁니다. 집에 어, 다른 때 꽃에 말고도 집에 가끔 뭐 전화기 소독도 하고 그러느라고 이 알코올이 집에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화장솜에다가 알코올을 넉넉하게 묻혀서 일단 가위부터 가위부터 제가 이렇게 소독을 하고 소독을 해서 일단 이 녀석들을 잘라야 되겠어요. 잘라서 쓸만한 애들을 삽목을 해가지고 키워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. 일단 이렇게 새파란 줄이 좀 있는 곳에서 최대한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. 그래도 그리고 또 요 몸통도 그냥 놔둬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뿌리가 이렇게 꺾어진 녀석도 있지만은 그냥 또 붙어서 튼튼하게 이렇게 탕, 탱글탱글하게 붙어있는 녀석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녀석들 놔두고 음, 삽목할, 삽목해서 바로 키워야 되겠다 하는 뭐 요 정도 한 한두 세 마디 요, 요 정도에서 이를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하기로 하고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음, 일단은 이 몸통 여기가 살아 있어요. 살아 있지만은 얘를 요 몇 마디에서 또 삽목을 하나 그냥 해놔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어차피 요래 가지고 삭은 요렇게 나고 나서 더 나지를 않아요. 제가 참 많이 기다리면서 또 매일 들여다 보는데도 이 줄기도 그냥 살아있어요. 살아있는데 잎이 지금 이 다른 것 요, 요 녀석하고 같이 붙어서 녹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요 녀석도 이쯤에서 자르고 여기는 지금 여기는 보다시피 깨끗해요. 깨끗이 잘 잘라서 물에 한번 담그나 보려고 합니다. 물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얘도 일단 얘 밑에서 물러졌어요. 물러져서 이렇게 까맣게 돼버렸죠. 까맣게. 근데 얘도 여기쯤에서 보면은 파란 푸른색이 살아있거든요. 이렇게 잘라보니 얘는 깨끗하잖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담궈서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녀석도 이 녀석도 여기서 살아있지만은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음, 어떡하지? 그냥 놔둬볼까요? 그 요 잎이 하나 있는 요쯤에서 자르고 한번 놔둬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냥 또 이런 녀석은 어떻게 될지 그 옆에서 어디다 꼽아 놔 보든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그냥 음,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물러버린 녀석은 좀 뜯어내고 뜯어내고 그리고 얘도 지금 물러버렸어요. 뜯어내고 다른 애들이 살아주기를 바라면서, 식물들이 제가 카랑코에가 자기 몸에서 세포, 사람이 세포 만들어내듯이 줄기를 내리면서, 제가 얼마 전에 <laughs> 좀 어색하지만 영상 올려놓은 거 있는데 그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살리는 걸 봤거든요. 근데 얘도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냥 좀 뭐 당장 버릴 필요 없이 놔, 놔둬 보고, 그리고 또 이 칼을 이렇게 또 소독을 해서 그래서 요런 녀석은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요런 건 떼내 버리고 떼내 버리고 얘도 떼내 버리고, 이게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요 정도 살려서 이렇게 사선으로 어, 깨끗하게 잘라졌어요. 이렇게 해서 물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얘도 지금 여기가 여기가 살아있으니 요, 요 마디를 살려가지고 요 마디를 살려가지고 지금 물꽂이를 한번 해놔보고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사선으로 딱 잘라보니 깨끗해요. 이렇게 깨끗하면은 이 삽목이 돼서 살 것 같거든요. 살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게 <laughs> 좀 데리고 있던 녀석들이 이러니까 마음이 좀 안 좋네요. <laughs> 그래서 요, 요런 병에다가 요렇게 아이고, 이 병이 좀 그 작은 걸 선택을 했는데도 요렇게 물꽂이를 하든지 아니면 더 작은 데다가 물꽂이를 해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사, 혹시 잘 살아나게 되면은 이 녀석 요 모습 이대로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지만은 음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이, 얘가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왔는지. 그리고 음, 얘네들처럼 이렇게 싱싱하게 좀 잘 살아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. 오늘 이렇게 카랑코에 <laughs> 죽어가는 녀석 요렇게 요렇게 몇 개를, 요 녀석은 안 될 것 같고 몇 개를 요렇게 깨끗하게 해서 삽목을 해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